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이 이일 취임 후 첫 해외 순방으로 우리나라를 공식 방문했습니다. 삼 일에는 한민구 국방부 장관과 회담을 갖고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 대응 등 양국 간 현안들을 논의합니다. 국방부가 적극 추진하고 있는 병영문화 혁신 노력으로 인명사고와 병사 자살률 감소, 장병 인권 보장 등 가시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는 병영문화 혁신 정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군 잠수함 사령부가 창설된 지 이 년이 됐습니다. 사령부 창설 이 주년 기념일에는 예하 여섯 번째 전투전대인 구십칠 잠수함 전대가 창설되면서 대잠전 수행 능력과 북한 핵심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이 이일 오산 공군기지에 도착해 일박 이일의 공식 방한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삼 일엔 한민구 국방장관과 한미 회담을 하고 사드 배치 관련 현안을 포함한 세부 일정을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다경 기자가 전합니다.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의 일박 이일간 첫 방한이 시작됐습니다. 매티스 장관은 먼저 오산기지의 미군 사령부를 방문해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겸 한미연합사령관에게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 관련 동향을 보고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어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과 김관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예방한 뒤 저녁엔 한민구 국방부 장관 주재 만찬에 참석했습니다. 삼 일 이어지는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북정책 공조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또 한미 안보 협력과 확장 억제 방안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주한미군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계획대로 추진한다는 방안을 재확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증액 문제는 이번 한미 국방장관 회담 의제에 포함되지는 않았습니다. 회담이 끝난 후에는 국립현충원을 찾아 헌화하고 다음 순방국인 일본으로 출국합니다. 국방뉴스 이다경입니다.
통일부가 이일 북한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의 의미를 왜곡하고 선제 공격을 운운한 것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일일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대변인 담화에서 연례적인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핵전쟁 연습이라 매도하며 그 파멸적 후과는 남조선 괴뢰 패당이 지게 될 것이라고 위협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통일부 당국자는 북한이 한미의 방어적 훈련을 왜곡하고 핵무력과 선제 공격 등을 운운하며 위협한 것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당국자는 북한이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 방한을 의식한 측면이 있다고 평가하면서도 핵 선제 공격력 강화 등의 내용으로 보아 가볍게 볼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를 원한다면 이러한 도발적 언사를 중단하고 진정성 있는 비핵화와 변화의 길로 나와야 할 것이라고 촉구했습니다.
병영문화혁신 많이 들어보셨죠? 국방부가 지난 이천십오 년 유월 병영문화혁신위원회를 발족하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국방부가 그동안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성과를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군 인명사고와 병사들의 자살률이 크게 줄었다는 겁니다. 또한 장병들의 고충 처리와 사회와 열린 소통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김이나 대위의 보도입니다.
국방부는 병영문화혁신 중점 과제를 선정하고 세부 과제를 도출해 다방면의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에 따라 병영문화에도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군의 인명사고와 병 자살자 수가 현저히 감소했으며 특히 군무 이탈 건수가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사 년과 비교해 인명사고는 이십 퍼센트, 병 자살사고는 사십팔 퍼센트, 군무 이탈 건수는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같은 사고 감소 원인은 입영 단계에서부터 복무 부적격자를 미리 차단하기 위한 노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병무청 심리검사 개선, 병역 판정 검사 규칙 개정 등을 통해 현역 판정률은 낮추고 입영부대 귀가 조치율을 높였습니다. 자대 복무관에는 체계적인 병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개선된 인성검사 도구가 적용되고 장병 병영생활 도움제도를 통해 적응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병사를 적극 발굴해 도움과 배려가 가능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을 이천십사 년 이백사십육 명에서 백 명을 증원해 장병들의 상담 기회를 확대했습니다. 또한 부대 내 소통 채널을 다양화하고 국방 헬프콜 등을 운영해 장병들이 개인의 고충을 상담하고 해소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여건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부대원이 부모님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채널과 프로그램 진행에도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모든 부대는 중소대 단위로 밴드, 카카오 그룹 등 온라인 소통 채널을 개설하고 병사의 활동상을 공유해 부모들이 자녀의 안부를 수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생활관 단위로 수신용 공용 휴대폰이 지급돼 일과를 제외한 시간엔 언제든지 가족 친지들과 통화할 수 있게 됐으며 보고 싶은 사람과 얼굴을 보며 통화할 수 있는 영상공중 전화기도 중대별 한 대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대급 단위 부대 개방 행사를 실시해 가족들이 군에 입대한 자녀들의 부대 생활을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됐으며 기존에 제한됐던 전방 지오피 근무자에 대한 주말 면회 제도로 격오지 근무자들의 심적 안정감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인하입니다.
병영문화혁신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 변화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병들의 인권을 보장하고 병사들의 자율적인 병영 생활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강경일 상사입니다.
우리 군은 지난해 장병 인권 보장을 위한 법적 근거 마련과 시스템을 구축했고 국방인권모니터단을 운용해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구십팔 건의 제안을 접수해 잘못된 제도를 개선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인성교육과 독서 코칭 프로그램을 실시해 국민교육의 도장으로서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병사들의 자율적인 병영 생활을 위해 일과 시간도 개선했습니다. 기상 시간을 삼십 분으로 늘렸고 십팔 시 이후 개인 여가 시간을 보장해 자기 개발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격오지 원격 진료 시스템 도입으로 신속한 의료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도 병사들의 생산적인 군 생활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먼저 군에서 체득한 교육훈련이 전역 후 사회에서도 활용될 수 있도록 학점 인증제를 도입해 전차 수리, 견인 차량 운전 등 주특기 훈련 과정을 받으면 최대 삼 학점까지 인정받도록 했습니다. 또한 일과 이후 사이버 지식정보방에서 인터넷으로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여건도 보장했습니다. 우리 군은 앞으로도 장병들의 인권과 안전이 보장된 가운데 자율적인 병영 생활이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강경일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국방부가 추진해온 병영문화 혁신 노력은 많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국방부는 올해에도 현재 진행 중인 오십여 개 과제에 대해 세부 실행계획을 수립하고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병영문화혁신 추진 이후 일 년 육 개월여가 지난 현재 국방부는 국민이 신뢰하는 열린 병영문화 정착을 위해 추진 방향을 재설정하고 혁신에 더욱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국방부는 올해 병영문화혁신 목표를 군 기강이 확립된 가운데 강함을 더하는 병영정착으로 설정하고 자살과 인명사고를 비롯한 악성사고를 근절한다는 계획입니다. 추진 방향으론 병영 내 불합리한 관행과 부조리를 완전 척결하고 장병 순환 주기를 고려해 병영문화혁신에 대한 의식개혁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또한 대대급 이하 부대는 의사소통 활성화와 고충신고 보장 등 행동화 아홉 개 실천 과제를 정착시켜 장병 체감도를 향상시키고 대국민 신뢰도를 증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지난해까지 완료된 사십 개 과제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현재 진행 중인 오십 개 과제에 대해 세부 실행 계획을 수립해 역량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병영문화 혁신의 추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주기적인 성과 분석을 통해 과제별 진행 상태도 평가할 계획입니다. 인사복지실장 주관으로 분기별 성과 분석을 진행하고 반기별로는 차관 주관으로 평가해 흔들림 없는 혁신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울러 병영문화혁신 가이드북을 활용한 현장 지도를 강화해 병영 내 부조리도 뿌리 뽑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대대급 이하 부대의 행동화 실태를 꼼꼼하게 점검해 병영문화 혁신이 조기에 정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해군 잠수함 사령부는 지난 일 일 잠수함 사령부의 여섯 번째 전투전대인 구십칠 잠수함 전대를 창설했습니다.
구십칠 잠수함 전대의 창설은 손원일급 잠수함 전력의 완성 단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 해군의 대잠전 수행 능력과 북한 핵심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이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손정민 중사의 보도입니다.
One shot, one hit, one sink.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서태평양 훈련에서 이천함이 단 한 발의 어뢰로 만 이천 톤급 태형 미 순양함을 격침시켜 미 해군으로부터 받은 격찬으로 지금까지 잠수함 부대에서 사용되고 있는 전투구호입니다. 창설 이 주년을 맞은 잠수함 사령부는 천구백구십 년 유월 일일 돌고래급 잠수함 세 척을 보유한 제오십칠 잠수함 전대를 모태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일일 꿈 도전 창조란 표어 아래 제구 잠수함 전단이 창설됐고 지난 이천십오 년 이월 일일 해군 잠수함 사령부로 탄생됐습니다. 잠수함 사령부는 해상교통로 보호와 대북 군사대비 태세 유지, 유사시 적 핵심 전략 목표 타격 등을 주요 임무로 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사령부는 창설 이래 다양한 성과를 이뤘습니다. 먼저 안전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한 실전과 같은 교육훈련의 결과 지난 이천십오 년엔 잠수함 안전항해 이백만 마일 달성이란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남겼습니다. 지난해 오월엔 세계 잠수함 운용부대에서 주최하는 가장 큰 훈련 중 하나인 이천십육 서태평양 잠수함 탈출 및 구조훈련과 함께 국제 잠수함 안전운용 컨퍼런스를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대한민국 해군 잠수함 부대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한편 지난 일 일 창설된 구십칠 전대는 천팔백 톤 손원일급 잠수함 칠 번함인 홍범도함과 팔 번함인 이범석함으로 편성됐고 이후 이천십팔 년 구 번함을 인수해 총 세 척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손원일급 잠수함은 공기불요 시스템을 탑재해 이 주 이상 스노클링 없이 잠항이 가능하고 장거리 순항 유도탄을 탑재해 대지 정밀 타격 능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손원일급 잠수함 전력의 완성으로 와일드캣 신형 해상작전 헬기 작전 배치와 함께 북한 잠수함 위협에 대비한 대잠작전 수행 능력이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
인터넷과 인트라넷, 국방일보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월간 국방저널 이월호가 일 일 발간됐습니다. 이천십육 국방백서를 심층 분석한 이번 호에서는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 위협을 재평가하고 우리의 태세와 능력 강화 방안 등을 다뤘습니다. 특히 올해 새롭게 작전 배치되는 무기들과 울산급 호위함 사업의 일 번함인 대구함 진수식 장면 등 일반 매체에서 볼 수 없는 사진들을 게재해 군사 분야 월간지의 전문성을 부각시켰습니다. 또한 이번 호에서는 연중기획 이달의 군사여행을 새롭게 마련해 역사적 현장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오늘날의 모습을 생생하게 담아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연중기획 성곽순례에서는 서울 육백 년 역사를 담은 한양도성의 다양한 모습을 구석구석 조명하고 있습니다.
국방일보로 보는 병영 소식입니다. 이월 이일자 국방일보, 먼저 사면 소식입니다. 육군 이십이 사단은요, 올해부터 신병 수료식을 영외에서 진행했습니다. 면회객들이 주변 상권을 이용하면서 얻게 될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라는데요. 사단 간부들도 월 일 회 날을 정해서 인근의 음식점을 이용하며 한 몫을 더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면입니다. 투병 중인 어머니를 위해 신장을 이식하는 효심을 보인 장병이 있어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바로 육군 이십칠 사단의 김윤식 일병입니다. 김 일병은 네 시간여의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현재 회복 중인데요. 그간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자식으로서 마땅한 도리였다며 뿌듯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옆 기사로 가보겠습니다. 육군 이십육 사단 장병들의 선행이 잇따라 알려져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윤성별 중사는 차량 전복으로 사고를 당한 민간인을 구조했고요. 박종건 중사는 백혈병 환자에게 조혈모 세포를 기증했다고 합니다. 선뜻 나서서 남을 돕는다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요. 우리 장병들의 이런 선행들이 그래서 더욱 감동을 안겨주는 거겠죠. 마지막 육면 기사입니다. 해군 오성분 전단 소속의 오십구 기동건설전대가 창설됐습니다. 전평시 신속한 기동건설을 목표로 임무를 수행하게 될 텐데요. 오는 십사일부터는 태국에서 개최되는 코브라 골드 훈련에 참가합니다. 오십구 전대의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방일보로 보는 병영 소식이었습니다.
칠 개월간의 전력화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친 에이더블유 일오구 와일드캣 신형 해상작전 헬기가.
지난 일 일 국방뉴스에서는 해군이 북한의 에스엘비엠에 대응한 신형 해상작전 헬기 와일드캣을 전력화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기에서 SLBM, 북한의 계속적인 발사 시험으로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는데요. 주간용어 돋보기, 오늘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은 영어로 Submarine Launched Ballistic Missile입니다. 말 그대로 수중에 있는 잠수함에서 발사돼 목표물을 타격하는 미사일을 말합니다. 탄도미사일은 발사되면 탄도를 그리며 로켓 추진체로 대기권을 돌파했다가 중력의 힘으로 가속도가 붙으면서 목표물을 타격합니다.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의 속도는 약 만 오천 킬로미터 퍼 아워라고 하는데 케이 투 소총의 발사 속도가 약 삼천사백 킬로미터 퍼 아워라는 점을 감안하면 엄청난 속도라고 할 수 있죠.
발사 단계는 수중에서 사출된 미사일이 고체 연료 엔진을 점화시켜 상승하고 보조 엔진으로 방향을 잡으며 날아갑니다. 단을 분리하며 비행해 대기권을 돌파했다가 대기권 재진입을 거쳐 목표물을 타격하게 됩니다. 보통 에스엘비엠의 사거리는 이천에서 사천 킬로미터 가량인데요. 북한은 최근 SLBM 발사 시험에서 오백 킬로미터가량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에스엘비엠은 파괴력이 높은 핵탄두 등을 탑재하고 심해에서 이동하기 때문에 생존성이 높습니다. 본토를 타격해도 보복할 수 있는 무기라 위험이 잔존하게 됩니다. 계속 이동할 수 있는 데다가 수심 이십에서 오십 미터에서 발사되기 때문에 사전에 발사 준비 여부를 알기도 어렵습니다. 북한 김정은이 광적으로 집착하고 있고 이에 대해 우리나라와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강력하게 제재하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죠. 이천십육 국방백서에서는 큰 위협 중 하나로 북한의 에스엘비엠을 처음 적시했는데요. 정부는 북한이 에스엘비엠에 향후 국가적 역량을 집중할 것으로 예상하고 다양한 대응 방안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간용어 돋보기, 지금까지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동안 국방부가 병영문화 혁신을 위한 노력을 지속해왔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우리 군은 앞으로도 국민이 신뢰하는 열린 병영문화 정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